콜 대기를 시작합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팔 일 택시 운행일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오늘 또 지정 배차로 확실히 묶였는지 어, 확인을 한번 해보는 또 날이 되겠네요. 자, 오늘도 어, 안전에 유의하면서 열심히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앞에 횡단보도에 세워주세요.
네네.
네네.
여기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미터기 요금이 입력되었습니다. 통행요금이 있다면 추가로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음, 확실히 다시 묶인 것 같습니다. 어, 배차도 계속 빠르게 되고 있는 것 같고. 네, 감사합니다.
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들어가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어, 용산, 아, 여기 지금 남영역 부근이라 서울역에서 콜이 잡힐 줄 알았는데 다른 게 잡혔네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콜이 취소되었습니다. 손님 신고가 완료되었습니다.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다행이네요. 밀리는 콜이나 날리는 콜은 없었습니다. 세워드릴까요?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내리실 때는 두고 내리는 물건이 있는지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카카오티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콜이 지금 뭔가 또 기다렸다는 듯이 끝나자마자 또 들어오긴 했는데, 음, 이게 진짜 저를, 어, 맞춰준 콜이라고 한다면 갔을 때도 복귀 콜이 나올 것이고, 그게 아니라면 <laughs> 어, 그냥 뇌피셜인 걸로.
현금으로 받으신 경우 형 비씨카드로 결제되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아, 여기까지 보낸 깊은 뜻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니었네요. 음흠. 복귀콜이 딱 들어와야 다시 지정배차가 됐구나 라고 딱 확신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오호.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뭐라도 하나 걸렸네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내리실 때는 두고 내리는 물건이 있는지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카카오티
아하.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때까지 잠시 기다려주세요. 내리실 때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하차하세요.
카카오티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오케이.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어, 지금 운행은 완료했고요. 지금 직접 결제 건이라 지금 완료를 안 치고 지금 여기 근처에 그 강동 복지충전소 있어가지고 예, 거기 가서 지금 완료를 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자, 운행 완료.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어, 이건 뭐야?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예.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잠시 기다려주세요. 내리실 때는 두고 내리는 물건이 있는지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아, 오늘 진짜 성남만 몇번을 가는 거냐. 와, 진짜 징그럽다, 징그러워. 근데 뭐 복정동이야 뭐 바로 코앞이라 뭐 그닥 상관은 없긴 한데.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와, 또 성남입니다. 성남만 오늘 몇 번째야? 네 번째인가? 아, 진짜 대단하다 진짜. 네. 안녕히 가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결제 자동 되잖아.
예, 자동이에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예, 안녕히 가세요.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네.
두고 내리는 물건이 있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몇 개 하는 거야.
<laughs> 예, 예.
감사합니다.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자, 도림동 운행 완료했습니다. 아, 와, 이거 뭐 복귀콜이자, 어, 퇴근콜을 받아버렸네요. 성남에서. 아, 대박입니다. 어, 세 시 삼십팔 분. 음, 저는 여기서 뭐 집이 그렇게 멀지 않은 관계로, 예, 여기서 이제 마감을 해야겠죠. <laughs> 차를 잠깐 세우고, 어, 마감 내역을 좀 찍겠습니다. 자, 오늘 총 주행거리 백칠십이 킬로미터, 주행시간은 다섯 시간 삼십구 분. 자, 운행 횟수는 십삼 회, 수익금은 이십삼만 팔백 원, 영업거리는 백사십육 점 일 킬로미터. 아, 오늘도 별 사고 없이 이렇게 잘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지금 어제, 어제는 확신이 없었는데 오늘 일을 하고 보니까, 어, 다시 지정배차로 다시 묶인 것 같아요. 예, 한 삼 일 정도 좀 고생을 하긴 했는데 그래도 다행히 길지 않은 시간, 아, 짧은 시간 안에, 예, 다시, 예, 예전, 어, 그런 패턴으로 좀 돌아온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성남만, 성남 분당만 한 다섯 번 정도 들어간 것 같은, 네 번, 다섯 번 들어간 것 같은데, 그래도 마지막에, 어, 도림동 복귀콜로, 어, 그, 다 해소가 된 것 같아요. 조금 막, 어, 짜증났던 게 다 해소가 된 것 같습니다. 아, 오늘 하루도 다들 고생하셨고, 저는 다음 영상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